안녕하세요. 빌라스케치TV 장동혁 팀장입니다. 오늘은 회덕동에 있는 럭셔리한 신축빌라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현장은 4개 동 오픈 중에 2개 동이 선오픈된 현장이고요. 외관과 자재 등 굉장히 럭셔리하게 지어진 현장입니다. 이배재 터널 개통으로 성남까지는 자차 8분대로 이동이 가능하겠고요. 그래서 성남생활권이 가능하고 단지 앞에 버스 이용을 해서 성남 및 모란역으로 이동이 용이한 현장입니다. 마트, 편의점, 음식점 등 대부분의 상업시설이 이 현장 근처에 있고요. 송파와 위례 신도시까지는 30분 거리로 이동할 수 있는 현장입니다. 일전에 테라스층 한 세대 먼저 보여드렸고요. 오늘은 구조가 다른 다른 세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은 더보기 설명란을 참고하시고요. 지금 현장 요청상 인터넷상 분양가 공개가 좀 어렵습니다. 전화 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전화 주실 때 매물번호 먼저 말씀해 주시면 상담 진행이 빠르니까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세대 현관입니다. 바닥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좌측으로 풋등이 포함된 화이트톤 신발장이 4칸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도 이렇게 풋등을 포함한 화이트톤 신발장이 4칸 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현관 전실이 굉장히 넓은데요. 이 벽 쪽으로 일괄 소등 스위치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밀러색의 나무 무늬로 멋스럽게 인테리어를 해놓은 모습입니다. 중문은 블랙 프레임에 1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현관 입구 좌측으로는 중간방과 공용 욕실, 안쪽에 또 다른 중간방이 있는 구조고요. 현관 우측으로는 안방이 두 개의 문으로 연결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안쪽으로는 좌측으로는 주방이 있고 우측으로는 거실이 있습니다. 먼저 거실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천장엔 여러 개의 매립등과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아트월은 화이트톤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 통창은 KCC 제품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이렇게 창이 3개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소파 자리 4인용 이상 넉넉하게 배치할 수 있을 만큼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천장에는 고급스러운 실링팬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거실에서 여름 생활하기 아주 좋겠습니다. 통창이 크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아주 개방감도 좋고 시원한 거실입니다. 거실과 주방이 마주보고 있는 대면형 구조라 굉장히 넓어 보이네요.
거실 옆쪽으로는 다이닝 공간이 있는데요. 멋스러운 조명 밑으로는 식탁 자리 배치하시면 되겠고, 안쪽에 냉장고 시스템장이 두 칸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톤의 깔끔한 주방입니다. 주방 가운데 쪽으로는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수납 공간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고, 수전에 사각 와이드형 싱크볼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의 상부장은 화이트톤으로 기역자 구조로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 키 큰 장과 함께 하부장도 기역자 구조로 화이트톤으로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하부장 안쪽으로는 식기세척기가 있는데요. LG 디오스 제품의 식기세척기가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사각 와이드형 싱크볼에 고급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2구 인덕션과 1구 하이라이트인 하이브리드 인덕션, 그 위쪽으로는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벽 쪽으로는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거실과 맞통풍에도 아주 좋겠습니다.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블랙 프레임에 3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고 다용도실입니다. 바닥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이 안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놓으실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 우측으로는 보조주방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상부장과 하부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수전에 싱크볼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냄새 관리와 습기 관리에 좋겠고요. 보일러는 1등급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안방을 보도록 할게요. 안방 보시기 전에 벽면에는 월패드와 난방 온도 조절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입니다. 천장에는 매립등과 간접등이 시공이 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넓게 마련된 안방인데요. 안방 공간과 서재 공간, 드레스룸 공간이 함께 있는 모습입니다. 안방에도 테라스로 나가는 발코니 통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 안방에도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와서 침대만 두시고 생활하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이 뒤쪽으로는 서재 공간이 있는데요. 가시기 전에 안방에도 온도 조절기가 따로 설치되어 있어서 개별 온도 조절하기 좋겠습니다.
서재 공간입니다. 픽스창과 환기창이 크게 설치가 되어 있고 책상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의자만 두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안쪽으로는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굉장히 넓게 잘 나온 드레스룸인데요. 안쪽으로 시스템장을 짜놔서 많은 옷과 짐을 보관하기에 넉넉할 공간이겠습니다. 이 안쪽으로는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모던한 그레이톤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바닥은 non-slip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양변기와 그 위쪽으로는 블랙톤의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욕실 환기창이 있어서 냄새 관리와 습기 관리에 좋겠습니다. 와인톤의 럭셔리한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 그 밑으로는 여러 용도로 사용하기 좋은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카운터형 세면대와 위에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도 문이 있고 이 서재 쪽에도 문이 따로 달려 있습니다. 이제 안방 앞에 있는 중간방을 보도록 할게요. 중간방 벽은 여러 개로 나눠져 있는 불투명 유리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중간방입니다. 천장에 메인등이 설치가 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연녹색의 실크 벽지와 창문이 두 개가 나 있어서 굉장히 환하고 깔끔해 보이는 중간방입니다. 중간방 위쪽으로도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어서 중간방에서도 여름생활하기 아주 좋겠네요. 이 안쪽으로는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안쪽에 시스템장을 짜놔서 옷이나 짐을 보관하셔도 되겠고 창고처럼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방에도 역시 난방 온도 조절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현관 앞쪽에 있는 공용욕실을 보도록 할게요. 공용욕실입니다. 모던한 그레이톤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바닥은 non-slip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양변기에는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고 그 위쪽으로는 블랙톤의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골드로 포인트를 준 샤워 파티션이 있어서 물튀김 방지 아주 좋겠고요. 골드에 샤워기와 레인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는 거울과 함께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의 세면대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현관 바로 옆에 있는 중간방을 보도록 할게요. 중간방입니다. 이 방은 천장에 여러 개의 매립등이 설치가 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연녹색 실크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 위쪽으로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습니다. 이 방에도 안쪽에는 팬트리 공간이 있는데요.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좋겠고요. 여러 짐을 보관하기도 좋겠습니다. 이 방 역시 난방 온도 조절기가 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에서는 통창을 열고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프라이빗한 펜스가 설치가 되어 있고 바닥은 방부목 나무 데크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나만이 프라이빗하게 느낄 수 있는 테라스 모습입니다. 천장에는 어닝이 설치가 되어 있고 차 한 잔의 여유를 즐기기 아주 좋겠네요. 안녕하세요. 빌라스케치 장동혁 팀장입니다. 더 다양한 신축빌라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또한 분양가격이나 대출 관련 문의는 전화로 연락 주시면 상세히 상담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빌라스케치는 항상 정직하고 실속 있는 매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